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욥기 파노라마 32장입니다. 욥과 친구들을 책망하는 엘리후의 등장. 요절은 3절, 또 세 친구에게 노를 발함은 그들이 능히 대답지는 못하여도 욥을 정죄함이라. 32장에서 37장까지 6개 장은 엘리후의 변론인데 새로운 문단이 시작되는 전환점이 됩니다. 엘리후는 마치 엘리야처럼 불쑥 나타나 속사포처럼 말을 하고는 바람같이 사라지고 맙니다. 문제는 욥기에 있어서 엘리후의 등장과 그의 말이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에 있습니다. 부정적으로 보는 입장에서는 후대의 삽입이라 주장하기까지 하고, 긍정적으로 보는 견해라 해도 엘리후의 변론에 대해서 긍정과 부정의 어정쩡한 입장을 취하는 등 다양합니다. 이를 문맥적으로 보면 그 세 사람의 대답이 그침에 1절 한 후에 엘리후가 노를 발하니 2절 하고 엘리후가 등장을 하여 욥과 세 친구를 책망하고 그가 사라지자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로서 욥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하고 38장 1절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문맥입니다. 이로 보건대 엘리후는 욥과 세 친구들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교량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달리 표현하면 욥과 세 친구로 하여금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길 예비자 역할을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도표를 보시면 엘리후가 발언하여 가로되를 중심으로 1. 그가 욥과 친구들에게 노를 발하여 등장하는데 욥에게 노를 발함은 의롭다 하기 때문이고 친구들에게 노를 발함은 정죄하기 때문이라 합니다. 2. 연소해서 그동안 듣고만 있었다고 말하면서 3. 사람 속에는 심령이 있기에 연장자라고 다 옳은 것은 아니다. 4. 내가 당신들의 말을 기다렸으나 옳게 말하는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5. 나는 당신들처럼 대답하지 아니하리라. 6. 내게 말이 가득하다. 7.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않고 말하리라 합니다. 이처럼 엘리후는 매우 당돌하고 담대하게 발언을 합니다. 이를 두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5절 노를 발하며 등장하는 엘리후. 둘째 단원 6절에서 22절 영감으로 말한다는 엘리후. 주제, 욥과 친구들을 책망하는 엘리후의 등장. 기억, 엘리후는 욥기 앞부분에도 나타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결론적인 말씀을 하시는 뒷부분에서도 거론되고 있지 아니합니다. 그렇다면 욥기에 있어서 엘리후의 존재 의미가 무엇인가? 이 점이 욥기를 해석하는데 또 하나의 분기점이 됩니다. 보수적인 입장에서는 엘리후가 길 예비자 역할을 하고 있다는 데는 대체로 합의하고 있습니다. 니은, 그러나 그의 발언을 해석함에 있어서는 긍정 반, 부정 반의 어정쩡한 견해를 취함으로 길 예비자 역할을 흐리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되느냐 하면 엘리후가 문제가 아니라 욥기를 통해서 드러내고자 하는 중심 주제가 흔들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욥기가 성경이 아니라 하나의 희곡이 되고 만다는 말씀입니다. 욥기의 구도가 무엇인가? 번제로 시작하여 중간에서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후일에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는 19장 25절 확고한 고백을 하고 마지막 장에 이르러서 모든 문제가 번제를 통해서 해결이 되는 구도입니다. 그런데 엘리후의 역할을 어정쩡하게 만들면 이 지점에 이르러서 욥기의 초점이 흐려지게 되고 일관성이 무너질 우려가 있는 것입니다. 디귿, 엘리후를 애매모호하게 보게 되는 것은 그의 발언을 교훈적인 관점으로만 보기 때문입니다. 교훈적으로 보면 세례 요한의 존재도 그러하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의 사명이 주의 길 예비자임이 분명하듯이 엘리후도 길 예비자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고 보아야만 존재 의미가 있게 됩니다. 가, 첫째로 1절에서 5절까지 나오는 엘리후의 소개가 2장 11절에서 13절까지의 세 친구에 대한 소개와 전혀 다르다는 점을 들 수가 있습니다. 친구들과는 달리 간략하긴 하지만 엘리후의 족보까지를 증거하고 있다는 것은 그를 중요시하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나, 둘째로 하나님께서 세 친구의 변론에 대해서는 정당하지 못하다 하고 42장 7절 판정을 하셨으나 엘리후의 변론은 분량이 많았음에도 책망이 없다는 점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는 인정 내지는 묵인하셨다는 증거가 됩니다. 다, 셋째로 엘리후도 하나님께서 정당하지 못함이니라 하신 욥과 친구들에게 노를 발하며 일어섰다는 점입니다. 이는 엘리후가 하나님 편에 서 있음을 나타냅니다. 라, 넷째로 내용 관찰에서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만 엘리후가 등장하게 된 동기가 하나님의 영감에 의해서라는 점이 간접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8절, 18절. 마, 마지막으로 엘리후라는 이름이 사무엘상 1장 1절, 역대상 12장 20절에도 나오는데 그는 나의 하나님이라는 의미를 가진 하나님 중심의 이름이라는 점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는 엘리후의 부모가 경건한 사람들임을 말해준과 동시에 엘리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리을, 이런 맥락에서 엘리후는 나는 당신들처럼 그렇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라 하고 말하는데 14절 어떤 점이 다른가? 6장에 걸친 엘리후의 변론 중 32장은 도입부요, 핵심장은 33장입니다. 나머지는 전개부라 할 수가 있습니다. 엘리후는 고난의 의미를 인과응보라는 율법적인 관점으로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은 무관히 여겨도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하고 33장 14절 하나님의 메시지를 보고 있다는 점이 세 친구들과 다른 점입니다. 즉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훈련과 연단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미음, 엘리후는 자신의 마음을 포도주를 담은 가죽 부대가 터지게 됨과 같다고 말하고 있는데 그런 엘리후의 사명이 무엇인가? 이 점을 본문 관찰에서 보게 될 것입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5절 노를 발하며 등장하는 엘리후.
욥이 스스로 의롭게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의 대답이 그침에 1절. 잠시 침묵이 흘렀겠지요. 1. 람족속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노를 발하니 2절 상반절라고 합니다. 그들의 변론을 잠잠히 듣고만 있던 엘리후가 노를 발하며 일어선 것입니다. 기역 1절에서 5절까지는 서론인데 핵심은 노를 발하다입니다. 5절 안에 세 번이나 등장합니다. 2절, 2절, 3절. 가 욥에게 노를 발함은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나 또 세 친구에게 노를 발함은 그들이 능히 대답지는 못하여도 욥을 정죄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니은 생각해 봅니다. 재직회 석상에서 어떤 문제로 장시간 논란을 벌입니다. 이때 듣고만 있던 어떤 젊은이가 노를 발하며 일어나서 발언을 하는 장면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모든 재직자들이 곤혹스러워 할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불의를 보고 노를 발하는 것이 잘못인가? 성경은 말씀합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에베소서 4장 26절. 분을 내어라. 그러나 죄를 짓지 말라. 즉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하십니다. 에베소서 4장 27절. 디귿 불의를 보고 노를 발하는 것은 정당한 것입니다. 백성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숭배했을 때 모세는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명합니다. 그리고 형제들을 친구를 이웃을 도륙하여 3,000명가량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출애굽기 32장 26절 27절. 바울은 우상 신전이 가득한 아테네를 보고 분한 마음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6절. 오늘날 노를 발하는 자를 만나보기가 어렵게 되었다는 것은 복음 진리가 그만큼 타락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리을 엘리후가 그들의 나이 자기보다 많음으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노를 발하니라. 4절 5절. 둘째 단원 6절에서 22절. 영감으로 말한다는 엘리후. 2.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발언하여 가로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참고 나의 의견을 감히 진술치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날이 많은 자가 말을 낼 것이요 해가 오랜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으나. 6절 7절. 3. 사람의 속에는 심령이 있고 전능자의 기운이 사람에게 총명을 주시나니. 8절. 기역. 둘째 단원의 중심점은 심령, 전능자의 기운. 8절. 내 심령이 나를 강박함이니라. 18절라고 한, 즉 엘리후가 영감으로 말한다는 데 있다 하겠습니다. 엘리후는 14절에서 나는 당신들과 다르다 하고 말합니다. 우선적으로 다른 것이 변론에 임하는 자세입니다. 세 친구들은 자신의 지식이나 사상에 근거하여 욥을 정죄했으나 엘리후는 하나님의 영감으로 말한다는 점을 간접적이기는 하지만 나타냅니다. 이 점이 내게 말이 가득하고 내 심령이 나를 강박함이니라 하는 18절 에서도 드러납니다. 그래서 대인이라고 지혜로운 것이 아니요 노인이라고 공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9절.
니은, 교회란 다양한 각계계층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 무엇이 문제인가? 나이는 많으나 영적으로 어린아이요. 믿은 횟수는 오래나 영적으로는 어린아이 같은 사람들입니다. 이런 부류가 나이, 연조, 세상적인 조건에 의하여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재직이 된다는 것은 비극적인 것입니다. 디귿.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보이리라 합니다. 10절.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로부터 결혼 문제에 대한 질문을 받고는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된 자가 되어 의견을 고하노니 하고는 부언하기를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고린도전서 7장 25절 40절라고 합니다. 무슨 뜻인가? 나의 품은 뜻이 주의 뜻과 같다는 말입니다. 엘리후가 하나님의 영감으로 말한다면 그의 의견은 주의 뜻과 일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의 발언을 주목해 보아야만 합니다. 4. 내가 당신들의 말을 기다렸고 당신들이 할 말을 합당하도록 하여 보는 동안에 그 변론에 내 귀를 기울였더니 11절 기역. 자세히 들은즉 당신들 가운데 욥을 꺾어 그 말을 대답하는 자가 없도다 합니다. 12절. 친구들은 욥을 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욥으로 하여금 계속 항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욥을 꺾어라는 뜻이 무엇인가? 이는 욥이 당하는 고난의 의미를 이해시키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들이 혹시라도 말하기를 우리가 지혜를 깨달았구나. 그를 이길 자는 하나님이시오 사람이 아니라 하지 말지니라 합니다. 13절. 5. 엘리후는 그가 내게 말을 내지 아니하였으니 나도 당신들의 말처럼 그에게 대답지 아니하리라. 14절. 즉 욥이 나와 논쟁을 했다면 나는 당신들처럼 말하지는 않았을 것이라 합니다. 기억. 그들이 이제 당신들은 놀라서 다시 대답하지 못하니 할 말이 없음이로구나. 그들 당신들이 말이 없이 가만히 서서 다시 대답지 아니한즉 내가 어찌 더 기다리랴. 나도 내 본분대로 대답하고 나도 내 의향을 보이리니 합니다. 15절에서 17절. 니은 나도 내 본분대로 대답하겠다는데 세 친구들과 다른 점이 나타납니다. 저들은 친구의 의리로 위로하러 왔으나 엘리후는 사명감에서 말하지 아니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6. 그래서 내게 말이 가득하고 내 심령이 나를 강박함이니라 18절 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억. 얼마나 참을 수 없도록 충만했느냐 하면 보라 내 가슴은 봉한 포도주 같고 새 가죽 부대가 터지게 됨 같구나 10절. 즉 발효하는 포도주로 인하여 가죽 부대가 터질 것 같은 그렇게 답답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니은 예레미야 선지자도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중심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했습니다. 예레미야서 20장 9절.
그래서 내가 말을 발하여야 서원할 것이라 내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합니다. 20절. 사명감만이 아니라 억제할 수 없는 열정이 저들과 다른 점입니다. 7. 그러면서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아첨하지 아니하나니 21절. 기역. 이는 아첨할 줄 알지 못함이라. 만일 그리하면 나를 지으신 자가 속히 나를 취하시리로다 합니다. 22절. 취하시리라는 말은 그런 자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데려가시리라, 즉 죽이시리라는 뜻입니다. 엘리후는 사명감과 말씀에 대한 열정과 진실함으로 변론에 임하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니은. 이 말은 사도 바울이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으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한 갈라디아서 1장 10절의 말씀을 연상하게 합니다. 노를 발하며 일어나서 변론을 시작하는 엘리후의 서론적인 말을 들으면서 연로한 욥과 세 친구들은 부끄러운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숙연한 마음으로 묵묵히 듣고만 있을 뿐입니다. 우리들도 몇 가지 점을 묵상해 보도록 하십시다. 8. 묵상해 보겠습니다. 기역. 자신에게도 의로운 분노가 있는지에 대해서. 니은. 자신에게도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열정이 있는지에 대해서. 디귿. 자신도 사람을 의식하거나 아첨함이 없이 진실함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